슬개골 탈구 수술을 고민하는 보호자님들, 한쪽만 하면 안 되나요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사실 병원에서 양쪽 수술을 권하는 건 절대 돈 때문이 아닙니다. 한쪽 수술만 하게 되면 반대쪽 다리에 체중이 쏠려서 오히려 이쪽 다리의 탈구가 심해질 수 있어요. 특히나 체구가 작은 강아지들은 무게 분산이 어려워서 반대쪽 슬개골이 더 빨리 망가질 수 있습니다. 마취는 강아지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한 번에 양쪽을 수술하게 되면 마취도 한 번만 하면 되지만 따로 하게 되면 마취를 두 번 해야 되죠. 마취 횟수가 많아지면 부작용 위험도 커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한 마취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양측을 한 번에 수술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. 양쪽을 한 번에 수술하면요, 재활 또한 한 번만에 끝낼 수가 있습니다. 따로 하게 되면 재활을 두 번 해야 돼서 강아지도 힘들고 보호자님들도 더욱더 많이 신경을 써야겠죠. 즉, 보호자님들의 부담도 줄이고 강아지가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양쪽을 동시에 수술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한쪽만 먼저 수술하게 되면 강아지가 걸을 때 불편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아무래도 수술한 쪽 다리는 잘 안 쓰려고 하기 때문에 올바른 보행 습관을 익히기가 어렵고요. 비정상적인 걸음걸이가 고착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양쪽을 한 번에 하게 되면 균형 잡힌 보행을 더 빨리 익힐 수 있어요. 병원이 돈을 벌기 위해서 양쪽 수술을 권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오히려 한쪽씩 따로따로 진행을 하게 되면 수술 전 검사 비용, 마취나 마취 후 모니터링 비용, 그리고 입원 비용 등 많은 부분에서 비용이 두 번씩 청구가 되기 때문에 양쪽을 한 번에 하는 게 훨씬 더 금액적으로도 저렴합니다. 물론 강아지의 상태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. 신뢰할 수 있는 병원과 충분히 상담을 한 후에 수술을 결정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또 다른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좋댓구알 부탁드려요.